고요한 토요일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어쩌다 보니 우리 한스님의 마태복음을 읽지를 못했네요. 제가 그러면 오늘 혼자서 한번 고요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십자가 전쟁, 이제 우리 한스 목사님이 그동안 많은 이제 글들을 보내왔습니다. 네, 글들을 보면은, 자, 이게 우리가 벌써 이제, 우리 한스께서 보내온 글이 벌써 3년 다 돼 가는데, 처음부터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2장 좀 하다가요. 본격적으로 한 건 아마 7장부터 한 것 같아요. 7장부터 쭉 이렇게 해서 올라왔는데, 자, 오늘도 이제 한결같이 이제 했는데, 지난주에 이제 사실 이게 이 그 마태복음의 클라이막스가 쭉 올라가고 있죠. 클라이막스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오늘은 이제 이게 클라이막스 중에 클라이막스가 전쟁입니다. 전쟁. 이제 이 전쟁에서 지면 죽음이죠. 이기면 승리해야 되는데, 자, 근데 놀랍게도 여기서는 지면서 승리하는 이 놀라운 그 십자가의 그 원리를 이제 이 마태가 이 글을 썼는데요. 자, 우리 한스 목사님도 이 글을 썼는데, 일단은 한번 우리 이제 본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본문이 27절부터죠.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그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머리에 치더라. 희롱을 다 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러 나가니라. 자, 이게 지금 예수님을, 이 메시아를 이제 이 모독하는 건데요. 자, 어떻게 이제 이게 모독을 하는지 한번 이제 우리 한스께서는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지없이 늘 그러듯이 오늘도 이제 서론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생이 타락한 이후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의 전쟁은 계속되고 있다. 자, 이제 오늘도 전쟁 이야기를 하면서 전쟁 이야기 서두를 꺼냈습니다. 계시록도 전쟁으로 끝나죠. 지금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가 계속 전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전쟁을 보면서 이제 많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결국 겉으로 누가 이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땅을 누가 뺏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laughs> 땅을 빼앗아도 참 별거 없는데, 자, 이 명목상의 이제 승리는 참 보면요, 힘 있는 자들이 가져가는데, 자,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전쟁 계속되어 있다. 이 전쟁은 그 성패가 모호한 전쟁이 아니라 십자가 구속 사건으로 완전히 끝난 사건, 즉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승리의 역사이다. 이 세상의 시간 개념으로는 아직이라는 긴장 속에 살지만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승리를 이 땅에서도 완전하게 누리며 살고 있다. 과거의 사건을 현재 누리고 영원한 시간 속에서도 누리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이 전쟁이 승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도 계속 전해지는데요. 이 전쟁의 승리의 역설은 굉장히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한스께서 어떻게 썼는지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모든 법적인 판결은 로마 제국의 권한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무도하게 고발하여 로마 당국에 넘겨져 로마의 재판에 의하여 십자가형을 받게 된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견딜 수 없는 수치와 모독을 받고 사형의 자리에 내몰리게 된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 로마의 권력에 의하여 온갖 희롱을 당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라 외치며 왕의 이름으로 조롱을 당했다. 이런 사건을 보면 세상의 힘으로 십자가형이 결정된 것 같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사람의 견사로 결정된 것이 아니다. 자, 우리가요, 이 자식하고 부모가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부모가 만약에 자식하고 싸워서 이겼다 합시다. 그러면 그 사실 진정한 승리는 아닌데요. 이제 인간과 하나님과 싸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그 만물의 만물 다스리라고 창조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온전히 이길 수 있는데 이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본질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본질을 인간 부모에게도 이제 주었는데요.
자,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이요 자발적 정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 12영 되는 천사를 불러올 수도 있지만 자발적으로 죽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현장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나 자신의 모습을 바르게 조명해 보아야 한다. 늘 이렇게 우리가 이제 청개구리 이야기 있잖아요. 청개구리 죽고 난 뒤에 엄마가 나를 물가에 묻으라 하는데 청개구리 진짜 물가에 묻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엄마의 말을 들은 것이요. 그래서 청개구리가 비만 오면 우는데 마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의 그 십자가도 청개구리인 우리와 비슷하지 않았나. 이미 생각한 대로 세상 나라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고 있다. 성도의 씨름의 대상은 이 세상 나라의 통치자와 권세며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진정한 그 싸움은 빌라도도 아니고요, 산헤드린 공회도 아니고 악한 영들이라, 하늘에 이제 영들, 악한 영들인 거죠. 우리는 이제 얼른 보기에는 사람의 이제 죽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뒤에 있는 더 큰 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세상 나라는 악한 영들과 실제적 세상 통치자들과 혼합된 세력이다. 그러므로 종교가 세속화될 때 반드시 세상의 권세와 혼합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오해하면 세상 나라를 마치 하나님의 나라인 양 착각할 수가 있다. 예수님 당시뿐 아니라 모든 성경 시대에도 이러한 현상은 동일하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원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 이제 우리가 이제 예수 이 참 하나님이 이렇게 죄를 짓고 끼리끼리 전쟁하는 이 땅을 가만두는 이유가 하나님 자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세우시면 자기 백성들에게만 관심이 있다. 세상 나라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 속에서 그 나라와 그 백성을 향한 도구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을 하는 도구 역할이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전쟁도 사실은 자신의 나라와 자기 백성을 위한 전쟁이다. 세상 열국의 전쟁의 목적도 하나님 나라와 자기 백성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 때로는 자기 백성과 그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 가기에 전쟁하고 계신다. 그래서 다윗이 유명한 말을 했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뭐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읽느냐, 이제 사람들에게 읽혀야 되는데 각자 읽는 게 다르죠. 자, 잃어버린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 전쟁과 함께 자기 백성의 은혜, 잠깐만요. 여기 어디 갔죠? <laughs> 예. 자, 어디 갔습니까? 예. 자, 은혜의 정체성을 나타내기에 그 백성과도 싸우신다. 자기 백성과 마지막 전쟁이 바로 십자가 전쟁이다. 이 마지막 전쟁이다. 그러니까 계시록의 하늘의 용과의 싸움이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계시록에서는요. 결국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자신께서 아들로 이 전쟁에 개입하신 것이다. 이 십자가 전쟁의 목적은 하나님의 은혜를 밝히 드러내어 인생들이 죄인으로 고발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면서, 그러니까 이미 이 전쟁은 끝이 났죠. 이미 예정된 거고, 우리는 택한 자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신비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자, 인생 자신의 진정한 모습이 바로 죽음의 저주에 넘겨진 불치병자이며 도저히 갚을 수 없는 하늘의 빚진 자임을 밝히는 것이다. 이런 악한 가운데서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계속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하다는 속죄의 옷을 친히 입혀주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혔다면 우리에게는 속죄의 옷을 입혀주는 거죠. 그 속죄의 옷을 입혀주기 위하여 예수께서는 자기의 그 옷이 발가벗김을 당했죠. 자, 결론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자기 스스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당시의 종교인들이 이 은혜의 옷을 입지 않고 오히려 대적하고 전쟁을 선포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전쟁을 친히 행하신 것이다. 저 보면 십자가 전쟁이 이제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그 전쟁의 그 오묘함이 이제 그 택한 자들에게 은혜가 되는 거죠. 만약에 부모가 자식에게 조롱을 당한다면 부모가 할 일이 무엇이겠는가? 세상의 권력까지 동원되어 조롱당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결국 자기 백성에게 희생당하신 어린 양 예수, 이것이 십자가의 현장이다. 이 십자가의 구원 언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 백성에게 임하는 사건이다.
모든 시대에 이 십자가 은혜는 동일하게 효력을 나타낸다. 이 은혜가 임해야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모든 수치가 바로 나의 수치임을 알고 믿게 된다. 나의 죄악의 옷이 벗겨져야 하고 내가 가시관을 써야 하고 내가 수치를 당해야 함을 알게 된다. 내 속에 선이 하나도 없으며 정직한 영이 없음을 진심으로 고백하게 된다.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나의 의지나 나로부터가 아님을 알게 되어 이 어찌된 일인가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 현장에서는 예수님 홀로 희롱당하시고 예수님 홀로 채찍 맞으시고 예수님 홀로 그 위에 들려져 있어야 한다. 여러분, 사랑은 아픔이 다 동반합니다. 사랑은 다 아픔이 동반하는데 이 전쟁을 통해서 이제 그 사랑이 마치 정복당했죠. <laughs> 사랑은 약합니다. 사랑은 늘 눈물이 있고요. 늘 두근거리고 참 아픔이죠. 그게 이제 진정한 사랑인데 그 사랑은 결국에는 지는 거죠. 지면서 이기는 그 현장이 바로 십자가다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 때문에 이제 많은 이제 음악과 문학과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아직까지 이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깨닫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택한 자고 구원받은 자인 것이요. 그 은혜를 우리는 죽지 않아도 누릴 수 있습니다. 예, 죽지 않아도 찬송할 수 있고 이 땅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 은혜, 십자가 전쟁의 진정한 의미, 승리와 그 패배의 의미를 넘은 그 사랑을 여러분 좀 아시기를 바랍니다.